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날씨 엄청 덥네요, <laughs> 여러분. 여러분이 계시는 곳은 어떠세요? 저는 오늘 음, 저희 시골집 가까운 곳에 있는 소방길, 임도길을 걷고 있어요. 맨발로 걷고 있는데요, 여러분. 오늘은 마음을 크게 먹고 이 길을 끝까지 한번 가볼 테야 하고 길을 나섰어요. 그런데 아침 일찍 왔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점심 먹고 나왔거든요. 햇볕이 엄청 <laughs> 뜨거울 때 나왔어요. 지금은 구름 뒤에 숨었지만 이렇게 뜨거운데 햇볕을 받으면서 걷고 있으니까 이게 완전 <laughs> 고난의 길이에요. 여기가 만약에 숲이 나무가 옆에 큰 나무가 있으면은 그늘을 만들어줘서 정말 행복한 길일 텐데, 아, 그늘이 아니에요. 햇볕이 쨍쨍 찌고 있어서 완전 덥고 뜨겁고 그래요, 여러분. 그 고난의 길을 걸으면서 와, 순례자의 길을 나는 걷고 있네? 이렇게 <laughs> 생각하고 있어요. 음, 제가 오늘은 순례자가 되어보자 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왜 순례자냐면요, 여러분. 이 길을 걸으면서 뜨겁고 그리고 제 발바닥에 느껴지는 감각이 엄청 따가워요. 돌도 많고요. 그리고 햇볕을 받아서 이 돌과 흙이 뜨겁거든요. 발바닥이 <laughs> 밟을 때마다 따갑고 뜨겁고 음, 약간 고통스러우면서도 쾌감? 그런 감각이 느껴져요, 여러분. 그래, 이 또한 즐겨보자 하고 용기 내서 걷고 있습니다. 어, 누가 시켜서 이걸 하라면 누가 하겠어요? 얼마 준다고 할까요? <laughs> 안 하겠죠? 제가 좋으니까 그렇게 한번 음, 해보자 하고 하는 거죠. 어, 음, 고통스럽지만 즐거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기는 첩첩산중 아무도 오지 않는 길인데요. 음, 강원도 산골 같아요. 정말로. 와, 어, 싱그럽습니다. 이렇게 정오에 햇빛 온전히 받아가면서 걷고 있으니까 햇볕은 원 없이 받겠어요, <laughs> 여러분. 그래서 제 발이 점점 더 까매지겠죠. 어, 어, 이 순례자의 길을 제가 버킷리스트에 꼭 가볼 테야 라고 정해놓고 있는데요. 스페인의 산티아고 그 길을 언젠가는 가보고 싶어요. 더 나이 들기 전에 음, 갔으면 좋겠는데 말이에요. 그쵸? 음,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게 순례자의 길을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음, 정말 좋은 취지 같아요. 어, 꼭 그렇게 우리나라에서 좋은, 걷기 좋은 길을 순례자의 길로 만들어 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 순례자의 길을 걸으면서 어, 제 손에 이렇게 손목에 팔찌가 있어요, 여러분. 예쁘죠? <laughs> 수정으로 만들어진 팔찌인데요. 파워스톤이에요. 굉장한 에너지가 있는 그 수정 팔찌인데요. 이 팔찌를 염주를 돌리듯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돌리면서 걷기 명상을 하고 있어요. 음, 이걸 돌리면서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호오포노포노 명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지구 흙 대지의 무한한 사랑, 자연의 사랑을 느끼면서 음, 미안합니다. 용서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라는 문구를 계속 되뇌이면서 이 순례자의 걷기를 걸으면서 걷기 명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사 점 오 킬로미터를 이렇게 뜨거운 길을 갈 생각을 하니까 처음부터 마음이 굳게 먹어져서 어, 뭐, 음, 의지가 더 강하게 드는 것 같아요. 무엇이든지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하잖아요. 그래, 오늘은 내 안에 무의식을 정화해보자. 어, 음, 수행을 하듯이 이렇게 내 에, 마음 안에 좋은 에너지를 넣으면서 어, 정화를 해보자 하면서 걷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반 정도 왔는데요. 음, 정말 발바닥이 따갑고 뜨거워요, <laughs> 여러분. 제가 잘 해낼 수 있겠죠? 어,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가는 길이 또 작은 꽃들과 들꽃들과 시원한 바람이 간간히 불어오면서 또 이렇게 간간히 그늘도 있잖아요. 우리 인생이 꽃길도 있고 바람길도 있고 자갈길도 있고 흙길도 있고, 음, 그렇듯이 그 여정을 하나씩 하나씩, 어, 온몸으로 감내하면서 걷고 있습니다. 이렇게 숲길은 시간대에 따라서 장소에 따라서 계절에 따라서 느껴지는 그 기분이 다 다르죠? <laughs> 다 좋습니다. 있는 그대로 모든 느낌에 순종하며 온전히 느껴봅니다. 자연은 그렇잖아요. 있는 그대로 스스로 자 그러하련 그 모든 것을 온전히 경험해봅니다. <laughs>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그 넓은 뜨거운 그 임도길에서 잠시 옆으로 샛길로 방향을 틀었어요, <laughs> 여러분. 넓은 길 옆으로 작은 오솔길이 있는 거예요. 어? 여기는 또 새로운 길이네. 한번 가볼까 하고 그 길로 들어왔어요. 이 길로 들어오는 순간 나무가 이렇게 우거져 있어서 바로 옆에 나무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서 그늘이 너무 잘 들어져 있는 거예요. 와, 시원하다.
<laughs> 뜨거운 햇빛길 걷는 거 엄청 순례자의 마음이 들었는데 이렇게 그늘로 들어서는 순간 행복한 여행자가 되었어요. <laughs> 참 음, 어떤 환경이냐에 따라서 우리가 느끼는 감정도 그렇게 다르게 느껴지네요. 음, 이렇게 숲길로 들어오니까 굉장히 상쾌하고 바람도 잘 느껴지고 기분이 음, 너무 좋아요. <laughs> 행복하다. <laughs> 더운 그 뜨거운 길을 걸어봤으니까 이렇게 시원한 길에 고마움을 아는 거죠. 어, 우리는 항상 인생을 살면서 그렇게 상대적인 감정이 있기 때문에 그 반대의 감정을 더 잘 느낄 수 있죠. 고통을 겪어본 사람이 기쁨의 맛을 크게 느낄 수 있는 것처럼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항상 그 반대의 감정이 나쁜 건 아니에요. 음, 행복을, 기쁨을 더 잘 느끼라고 그렇게 지난한 시간에 또 고통과 슬픔의 순간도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 그 순간이 지나가면 또 다음 기쁨 순간이 있다는 희망을 가지면 그것도 재미난 것 같아요. 음, 견딜 힘이 있으니까요. 와, 특이한 나뭇잎. 애벌레가 다 먹고 이렇게 앙상한 그물처럼 생긴 이 잎맥과 이렇게 그물맥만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와, 멋지죠, 여러분. 숲에서 놀거리가 많아요. 이렇게 하늘을 보고 있습니다. 아, 아까 제가 그 호오포노 문구 네 가지 문구를 계속 읊조리면서 걷기 명상을 한다고 여러분께 말씀드렸잖아요. 미안합니다. 용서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네 가지 문구를 계속 파워스톤 염주를 돌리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넘기면서 그 말을 읊조리면 어떠한 상태, 어떤 기분 상태, 어떤 감정이 들마, 들냐, 드느냐 하면요. 굉장히 편안해져요. 어, 내 안에 있는 수많은 그 무의식 속에 있는 감정들, 그 감정들이 하나씩 하나씩 정리되는 기분을 느껴요. 그렇다면 무엇이 미안하다는 거야 도대체? 음, 우리는 어, 태어나서 지금까지 수많은 감정과 정서를 무의식 안에 기억의 저장고 안에 저장해 놓았거든요. 어, 예로 어, 주변에 가족이 아니면 친구가 누군가가 엄청 밉게 보여요. 아, 왜 이렇게 저렇게 얄미워? 아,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것은 누가 그렇게 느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똑같은 그 행동을 보고 어떤 사람은 그냥 지나칠 수 있는데 어떤 사람은 유난히 싫고 밉고 안 좋게 보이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거는 누구 안에 있는 감정이에요?
맞아요. 자기 자신 안에 있는 감정이에요. 저, 자기 안에 그런 감정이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상대한테서 그것이 보이는 거죠. 그럴 때 그런 감정과 기억이 내 안에 무의식 안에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정화를 하는 거예요. 미안합니다. 내한테, 나, 내 안에 이런 마음이 있군요 하고 먼저 용서를 구하고 용서합니다 하고 용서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용서를 해주어서 감사합니다 하고 또 그 감사를 느끼는 거죠. 그리고 사랑합니다 하고 이렇게 말을 음, 반복해서 되뇌이면서 정화를 하는 거예요. 어, 어, 사람마다 무의식 안에 수많은 정말 자기만의 고유한 기억들이 저장되어 있을 거잖아요. 어, 좋은 환경에서 좋은 부모 밑에서 자랐으면 그 무의식 안에 저장되어 있는 그 에너지들이, 감정들이, 정서들이 긍정적이고 좋은 그 행복한 감정이 많을 테고요. 또 어떻게 태어나 보니 그 불행한 환경에서 살게 되었다면 또 부정적인 정보들이 엄청 많이 저장되어 있겠죠. 그런 것들을 음, 그대로 쌓아놓고서 새로, 새롭게 막 좋은 거 하려고 하고 좋은 감정 느끼려고 하고 아무리 그래도 그게 되지 않아요. 어, 내면에 있는 그런 저장되어 있는 정보들, 기억들을 먼저 정화를 시킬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과정이 하나의 도구로서 호오포노 문구를 계속 되뇌이면서 참회하고 용서를 하고 그리고 그 새롭게 감사와 사랑으로 또 이렇게 새로운 정보를 저장하는 거죠. 그런 것으로서 이 호오포노 그 명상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탁월한 것 같아요. 하와이인들이 하는 그런 하나의 정화 방법인데요. 여러분께서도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호오포노포노라는 책을 한번 사서 보시고 그 유튜브 같은데 영상 찾아보시면 좋은 안내가 많을 거예요. 다시 뜨거운 순례자의 길로 나왔답니다. 햇볕은 쨍쨍, 제 발은 새콤해지고 있어요, 여러분. <laughs> 어떡하죠? <laughs> 여름에 예쁜 샌들 신고 나들이 할 수 있을까요? <laughs> 괜찮아요. 자연스러운 거, 자연 미인이 되는 거죠, 뭐. 와, 좋다. 강원도 첩첩 산중 같아요. 산골 마을 오지에 있는 기분이 듭니다, 여러분. 이 오지에서 아무도 없는 숲 속에서 저는 제 무의식 안을 깨끗이 말끔히 정하고 음, 빛나고 영화롭게 또 현생에서도 즐겁고 행복하게 또 살아보렵니다. 음, 지금 느끼는 감정 현실 세계, 이것은 제 내면의 반영이니까요. 여러분, 남은 하루도 여러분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저와 함께 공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